나는 YCN 기자다. 진행을 맡은 YCN 유림방송 엠씨 김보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 시간은 YCN 유림방송의 기자로 전북 지역, 특히 김제 향교의 장의, 또 향교의 명륜대학원 운영, 운영위원으로 활동 중이시며 또한 문인, 작가로 활동 중이신 임상기 기자님을 모시고 지역의 활동 상황과 또 유림 활동의 취재 등 관련된 활동 상황과 앞으로 지역 유림의 활동 등에 관련된 주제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상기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김제, 예, 김제에서 오셨어요.
임상기입니다.
많이 멀죠?
예,
얼마나 걸리나요?
어, 김제에서 서울까지 한 세 시간 반쯤?
아, 꽤 멀군요. 일단 먼 곳에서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는데요. 일단 자기소개를 좀 간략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는 임상기고 이천일 년에 수필로 등단을 했고 이천십이 년에 시인으로 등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품 활동을 간간히 하고 있고요. 요즘에는 바쁜 일로 있, 바쁜 일로 많이 쓰진 못했고 그렇습니다.
예. 아, 문학인이시네요. 자, 임상기 기자님은 그럼 전, 전북 김제에서 그 유림으로 활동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유림으로 활동한 것은 육, 칠 년쯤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러시군요.
예, 육, 칠 년 전에, 육, 칠 년 전에 향, 향교의 그 나부곤 유도회장님을 통해서 이제 가입을 했고, 그 전에는 향교 출입은 이제 간간히 했었죠.
예.
향교에,
예.
향교에 우리가 알고 있는 향교는 거의 향교나 우리 문화재가 자체가 거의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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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식으로 한문으로 쓰고 한문으로 읽고 한문으로 전달하는 이제 그런 수준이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아는 지인들끼리 몇몇이 모여서 우리 문화재를 좀 쉽게, 쉽게 음. 설명할 수 있는 어떤 글을 써보자.
예.
그래서 우리 문화유산에 대해서 그 조금 더 쉽게 편하게 읽고 쓰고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그런 책을 만드는 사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저로 해서 이제 다른 분하고 저하고 이제 둘이 해서 이제 우리 문화유산에 대해서 소개하는 이제 그런 작업을 했었고, 그 과정에서 이제 김제 향교의 뭐 대성전이나 김제 향교 그 시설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김제 향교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진 거죠.
예. 아, 그렇군요. 아, 굉장히 훌륭한 일을 시작하신 것 같아요. 전북 지역에는 현재 향교가 김제향교, 또 만경향교가 있고 또 왜 어떤 향교가 있는지.
아, 예, 또 금, 금구 향교가 있습니다.
예, 간략하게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요.
근데 김제 향교보다도 오히려 이제 금구 향교는 금구 향교, 김제 향교가 거의 이제 동시대에 이제 거의 시, 세워진 건데, 이제 금구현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금구하고 전주하고 가깝고, 금구현이 있어서 금구는 이제 옛날부터 상당히 이제 활동이 많이 있었고, 김제 향교는 김제 동원하고 이제 거의 가깝, 가까운, 가깝, 가까워서 보존도 잘 되어 있고, 그래서 활동도 많, 많았고, 이제 만경향교는 이제 거의 만경면 쪽에 있는데, 어, 그쪽에서도 이제 그 유림들이 활동을 상당히 많이 하셨죠.
네. 음.
그래서 이제 김제에는 김제향교, 만경향교, 금구향교가 세 향교가 거의 뭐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형편입니다.
아, 예. 아, 그렇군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임 기자님께서는 김제고등학교를 졸업하시고 대학에서는 전공을 행정학을 하셨다고 이렇게 나왔네요. 어, 그러면 저희 방송과 또 주재 기자로서의 취지가 어느 정도 좀 맞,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그 기자님의 학창 시절에 대해서 좀 잠깐 얘기를 좀 해주신다면. <laughs> 예.
이게 학창 시절 얘기를 하면은 워낙, 워낙이 사연이 많은, 많은 학창 시절이라서 어떻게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얘기는 못 하겠, 못 하겠고, 근데 이제 내 알고 있는 친구들이, 친구들이 알고 있는 나하고 내가 활동했던 임상기하고는 또 전혀 다른 사람이고, 요즘에는 이제 거의 이제 활동을 거의 그냥 거의 반듯한 활동을 했는데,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안 반듯하게 결석도 잘하고 중간에 농땡이도 잘 치고 중간에 점심 먹고 도망도 잘 가고 이제 그런 화, 학, 학교 생활을 보냈던 것 같아요.
예. 예. 음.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지금 그 고등학교 때 그 별로 바람직하지 않은 학교 생활에 대해서 많이 반성도 하고, 근데 이제 방통대에 들어간 계기는 군대 제대하고, 제, 군대 제대하고 나면 이제 특별하게 대학을 준비해서 대학을 간다든지 뭐 한다든지 해야 되는데, 형편이 또 대학, 대학에 가서 재수해서 공부해서 대학에 간다는 형편 자체가 쉽지가 않고, 그래서 방통대에 가보자.
아. 네. 음.
그래서 방통대에 들어가서 팔십삼 년도에 입학을 해서 팔십팔 년도 팔월 달에 졸업을 했으니까 오 년 반 만에 졸업한 거죠.
아, 그러시군요.
그 시절에는 이제 방통대가 오 년제 과정이었고, 한 학, 한 학기를 더 다녀서 오 년 반 만에 졸업을 했습니다.
아, 예. 음. 아, 그러시군요.
<laughs> 예.
네.
제가 그 뭐 이제 뭐 개인적인 그 생각이지만은요, 그 글을 쓰시는 분들이나 이렇게 보면은 평탄하셨던 그 평범하시거나 그, 그러셨던 분들보다는 약간 뭔가 다르게 사신 분들이 많이 글을 쓰시고 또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또 뭔가 좀 다른 글귀도 나오고 그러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거든요. 어, 문학 활동은 언제부터 하셨어요?
문학 활동은 이제 활동 자체는 그런 것 같아요. 이제 글, 글 쓰는, 글 쓰는 것은 좋아는 했죠.
네.
글 쓰는 것을 좋아한 시점이 그 인터넷, 이제 하이텔, 하이텔 수준의 인터넷을 그때부터 했으니까요.
아,
하이텔 수준의 인터넷을 하면서 이제 그 간간히 글쓰기는 했었고, 그다음에 이제 친구가, 친구가 시인으로 일찍 등단을 했어요.
예. 아, 예.
나보다 먼저 한참 전에 등단을 해서 저한테 권했죠.
아,
작품을, 작품을 써보라고.
예.
수필 다섯 편을 써가지고 줘봐라.
예.
그래서 열심히 다섯 편을 썼죠.
예.
열심히 다섯 편을 써, 써, 써서 줬더니 그 글을 이제 저기에다가 계간지 잡지사에다 보내가지고 이제 그, 그 글이 다 당선이 돼서 등단하게 된 거죠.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하여간 이게 엉겁, 엉겁결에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친구 따라서 등단을 하고, 그다음에 수필로 등단을 하고, 시간이 지났는데 수필로 늘려, 늘, 늘어, 늘어 쓰는 거하고 길게 쓰는 거하고 하면서 하다 보니까 시를 쓰고 싶은 또 생각이 들어서 다시 시로 등단을 하게 됐죠.
음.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이제 보통, 보통 이제 거의 이제 수필가로 알고 있고, 시는 열심히 쓰긴 썼는데 아직 책은 못 내고 준비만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혹시 대표작이 있으시다면은?
예?
대표작이 있으시다면 제목, 제목을 좀 알려주세요.
아직, 아직은, 아직은 등단, 등단한 수준이라 대표작 수준은 안 되고, 다음에 열심히 써가지고 그 수필과 시를 가지고 다음에 한 꼭지를 만들 수 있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 등단이면 뭐. <laughs> 예. 예. 아, 예.
<laughs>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그 문학 활동 외에도 또 뭐 다른 관심 분야가 있다면은 뭐가 있을까요?
근데 문학을 하다 보면은, 문학을 하다 보면은 지역사회에 대해서 알아야 되잖아요. 지역사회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문학을 하, 문학이라는 것 자체가 사람하고 사람하고 연결되고 소통하고, 그다음에 그 사람의 뒷모습을 봐야 되고, 그다음 그 사람의 앞에서 하는 말을 듣고 이해하고 같이 어깨동무를 하고 나가야 되는 그런 과정이라서 사람들 만나고 다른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고 다른 풍경을 보는 것 자체가 그게 문학이고 그게 살, 삶이고 그게 인생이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들, 들기도 합니다.
예. 네. 아, 그렇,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이제 뭐 영감을 얻기 위해서 많은 사람도 만나고 많은 곳도 가보실 텐데요. 그 김제 지역에 유명한 명소가 있으면 좀 소개를 해주세요. 물론 많이 다 가보셨겠죠?
간간히, 간간히 가보죠.
예.
간간히 가는데 <laughs> 이제 전에 그러더라고요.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이 한, 한, 한 얘기가 가슴에 남는 게 이제 어느, 어디에 가서 어떤, 어떤 풍경을 봤다. 근데 이제 저도 이제 기억에 남는 게 산이나 들이나 강가에 가다, 가서, 가서 봤던 그 꽃 한 송이, 그 나무 하나가 지금도 이제 가슴에, 가슴에 그냥 선하게 떠, 떠오르는 이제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예.
이제 가슴에, 가슴에 남아있고 눈에 선하게 떠오르니까 그것이 어떻게 변했을까?
음.
그래서 다시 한번 가고 싶고, 이제 그런, 그렇게 가고 싶은 데가 많죠.
그러니까 소개를 좀 해주세요.
많죠.
예.
그래서 이제 전라북도 중에 김제는 거의 이제 모악산 줄기에서, 모악산 줄기에서 이제 금산사하고, 그 다음에 모악산에 이제 여러 종교단체들하고, 그 다음에 모악산, 모악산 아래 오리알터에 가서 보면은 오리알터 풍경도 좋고, 일단은 크게 보면은 일단, 일단은 김제 사람들은 금산사를, 금산사부터 갑니다.
어. 예.
그러니까 어렸을 적에 아버지 어머니 따라서 금산사를 가고, 그 다음에
예. 금산사가 절이겠죠? 물론.
예, 모악산, 모악산에는 금산사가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그래서 대표적으로 김제의 가장 큰 관광지가, 가장 유명한 관광지를 금산사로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들판에 사는 사람들은 이제 벽골제를 가서 보거든요.
예. 예.
벽골제를 가서 보는데 사람들이, 사람들이 가서 보는 벽골제는 지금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아주 김제 사람들 표현으로 치면 손바닥만한 이제 그 벽골제인데, 옛날에 그 벽골제, 벽골제를 옛날 조선시대 때 벽골제를 기준해서 보면은 그냥 망망대해 끝, 끝도 없이 넓은 망망대해가 물로, 물로 저수지로 그 차 있을, 물이 차 있, 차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이제 벽골제는 이제 김제 사람들이 자주 가고, 지평선 축제 핑계로 가고, 지나가다가 심심하니까 가고, 지나가다가 갈 데 없으니까 가고.
예. <laughs> 역시 글을 쓰시는 분이라 그러신지 어, 말씀하시는데 뭔가가 좀 은율이 있다고, 음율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아, 예, 그런가요? <laughs> 예.
예. 그러면은 우리 유림방송에서 기자 모집 소식을 들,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어, 이거 내가 하면 잘할 수 있겠다. 아니면 뭐, 아, 내가 뭔가 사명감을 가지고 어, 해보고 싶다. 라든지 뭐.
아, 이제 그런, 그런 생각이 들었죠. 기자다, 기자를 모집한다고 해서 이제 지역에 살면은 이제 지역 신문이나 이제 그런 걸 보잖아요. 지역 신문의 기자도 이제 뭐 거의 옆에서 활동하니까 이제 다, 다 아는 사람들이고, 그래서 이제 기자를 모집한다고 해서 아, 나도 기자를 해봐야겠다. <laughs> 기자를 해보는데 나는 난년은 다르게 접근을 해야겠다.
예.
그냥 다른 사람들은 다 향교, 향교에서 이런 행사, 저런, 저런 행사, 저런 행사를 한다고 하는데 나는 전체적으로 우리가 지금까지의 문화 전반에 대해서 유교가 끼친 문화, 유교가 불교에 끼친 영향, 유교가 기독교에 끼친 영향, 그 전, 우리 바닥을 보면은 유교가 바탕이 돼 있다고 보거든요.
예. 예, 그렇죠.
유교가 바탕이 돼 있는 어떤 그런 문화, 그 다음에 유교가 바탕이 되, 됐지만 지금도 각 지역에 있는 각 문화재들, 문화재들도 유교, 충분히 그 사람들이 불교 문화재를 불교로 설명을 할 수 있겠지만은 유교 쪽에서도 충분히 그 문화재에 대해서 유교식으로 설명이 가는 거고, 음.
예.
유교의 문화 자체가 거기에도 섞여 있다고 보, 보니까 유교 문화를 다시 해석을 하고 불교 문화를 뒤집어서 그 안에 있는 유교 문화도 찾고 그 안에 불교 문화도 찾고 그, 다, 그 안에 기독교 문화도 찾고 그 안에 그 안에 말 그대로 모악사 안에 있는 신흥 종교 문화도 찾고, 그런 문화를 찾는다는 개념으로 문화를 찾고 문화를 재해석하는 어떤 그런 일련의 과정을 할 수 있지, 있지 않을까.
예. 예.
그래서 응모를 하게 됐습니다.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네, 저희 방송국 입장으로서는 아주 굉장히 대단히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임 기자님은 이제 지역에서 활동 범위가 상당히 넓으실 것 같은데요. 뭐 예를 들면 지금 뭐 김제 향교의 장의도 하시고 문학 관련해서도 또 하시고 뭐 지역의 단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으시면 또 얘기를 좀 해주시죠.
예, 아, 그러니까 향교에서는, 향, 김제 향교에서는 그 나름대로 이제 그 향교가 조선시대 때 교육기관에서 머무르지 않고 요즘에 어린 학생들이나 다른, 다른 이제 젊은 사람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 다른 젊은 사람들이 와서 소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문화를 향교에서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향교 측에서는 이제 교육, 젊은 사람들이나 나이 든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제 그런 교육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예.
교육 사업을 하면서 일단은 향교 문턱을 낮추고 향교 담을 허물고, 그래서 사람들이 오고 갈 수 있게 이웃집, 이웃처럼, 이웃집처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문화 사업을 이제 하고 있고, 주로 이제 문화 사업 쪽으로 할 의지를 갖고 하고, 하고 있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일단 문화 사업 쪽이라면은 얼마든지 뭐 내가 가서 얘기도 할 수 있고 음. 참여를 할 수도 있고 가서 배울 수도 있고 그런 차원으로 이제 그렇게 활동을 하는 거죠.
예, 우리 유림으로서는 또 가장 시급하고 가장 중요한 일일 수 있, 있습니다.
예.
그렇죠? 네, 그 보니까 추천인이 성균관 김제향교의 박창규 전교님하고요. 또 유도의 나부곤 회장님이시네요. 어, 뭐 그 두 분들과는 어떤 인연이신지요?
이게 나부군 회장님, 유도 회장님한테는 그림을, 그림을 잠깐 배운 적이 있었죠.
아, 그러세요? 아, 예.
<laughs> 저기 유도 회장님이 한국화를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 거기 가서 아, 나도 심심한데 요즘에, 요즘에 심심해서 할 일을 찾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예.
그랬더니 와서 그림이나 좀 그리세요.
아, 예.
<laughs> 그래서 가서 그림을 그린다고 붓을 잡고 뭐 몇 번 붓질하다가 아이고 이거는 글 쓰는, 글 쓰는 사람은 글이나 열심히 써야지.
<laughs> <laughs> 그러게요.
<laughs> 그림, 예,
글도 잘 쓰시고 그림도 잘 그리시고 그럼 못하는 게 없는 거잖아요.
예. 이게 그림까지 잘 그리면 안, 되, 안 되겠더라고.
<laughs> 예.
그래서 아, 이게, 이게 그림이 이렇구나.
<laughs> 예.
그림을 그리려면은 일단 기능적으로도 얼마, 얼마간 수준이 필요하는데, 수준이 높아야 하는데 일단 거기까지 가는데 시간이 안 맞고, 그래서 일단 포기를 했고, 그래서 이제 일단은 나부군 회장님을 통해서 향교에 출입을 했고, 음. 향교에 출입하면서 이제 박창규 전문 전교님을 이제 그렇게 모시게 됐고, 박창규 전무님, 전, 전교님께서는 원래 굉장히 열정적이세요.
음. 아, 그러세요. 예.
그래가지고 벌려놓기를 잘하고
아. <laughs>
이것도 해보자 저것도 해보자 저것도 해보자 하면은 그래 해보자.
예.
<laughs>
<laughs> 추진력이 강하신 분이시군요.
예, 일단은 다른 사람이 뭐 하자고 하면은 뭐 그래 해보자.
예.
그렇게 해서 잘 저질러서 하는 편이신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연세 많으신 분이 일단 독수리 타법으로 열심히 열심히 하여간
음, 예.
타이핑을 해가지고 다 배포를 하고 <laughs> 그런 또 열정이 있으십니다.
예. <laughs> 어쨌든 유주의 나부곤 회장님과 또 그림의 인연으로 또 이렇게 유교에까지 어, 접하게 되셨는데, 아, 두 분도 굉장히 감사하네요. 또 <laughs> 네, 입장에서. 네. 자, 그러면 이제 다음은 그 YCN 유림방송 주재 기자로서요. 농업도시인 전북 김제 지역에 이제 특화된 지역 사업이나 뭐 축제 같은 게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김제시청 그리고 또 뭐 새만금에 대한 얘기라든지 뭐, 어, 그런 얘기를 좀 해주세요. 저희 방송에서는 이제 지역의 <laughs> 에, 향토 사업이나 행사를 소개하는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김제는 지금 대표적인 축제가 지평선 축제죠. 김제.
지평선 축제요.
예, 지평선 축제.
예. 어, 굉장히 뭔가 좀 시적인데요. <laughs> 네.
이게 전에, 전에, 전에 들은 얘기죠. 이제 제가 들은 얘기인데,
네.
강원도 학생들이 수학여행으로 와서 이제 김제를 지나, 지나갈 때 그 사람들이 그랬다고 그래. 학생들이 아직도 들판이냐? 한참 가는데도 아직도 들판이냐?
예. 예.
아직도 들판이냐 하고 그렇게 지나갔다고 하거든요.
예.
제가 강원도에서 군대 생활 할 때만 해도 거의 뭐 그 산 밑에 있는 논 조그마한 거.
예.
그러니까 말 그대로 김제 사람들이 볼 때는 그냥 논 다랑가지, 손바닥만한 논 다랑가지였는데 그 사람들 볼 때는 아직도, 아직도 들판이냐, 아직도 들판이냐, 아직도 들판이냐 할 때 뭐 김제, 김제를, 김제를 관통하는데 최소한 몇십 킬로를 지나가야 되니까 그 안에 이제 망망하게 그냥 뭐 평야니까 뭐 이제 벼가 심어, 벼가 심어졌을 때는 말 그대로 그냥 쌀이 그렇게 깔려 있는 거고 보리가 깔려 있는 것이고, 그래서 강원도 사람들이, 강원도 사람들이나 산, 산이 많은 그 산골에서 살던 사람들이 김제를 지나갈 때는 그 들판, 넓은 들판을 부러워할 수밖에 없었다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손바닥, 네. 예. 근데 그냥 평야고, 예. 아, 예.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들판이 넓으, 넓으니까 이제 함정이 생긴 거죠. 이제 함정이 생긴 게 들판에서 못 먹고 살으니까 김제가 인구가 많을 때는 이십육만, 이십, 아, 이십육만까지 그렇게 갔다고, 됐, 됐다고 하거든요.
아, 예. 어,
지금 이제 팔만, 팔만 오천 그쯤 되고, 그러니까 거의 이제 다, 다 내보내고 <laughs> 김제, 김제 사람들은, 김제에서 나고 큰 사람들은 다 서울, 경기, 저 전주 쪽으로 다 내보내고 이제 남은 사람들이 이제 김제를 지키고 있는 거죠.
어, 그렇군요. 예. 예. 그분들이 이제 농사를 지으시고, 예.
예, 그분들이 농사를 짓고. 그러다 보니까 그전에는 이십육만이 뭐 먹고 밖에다 팔았는데 <laughs> 이제는 문제는 팔만 명이 먹고 남은 것을 이제 다 밖으로 내서 내다 팔아야 되잖아요.
예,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그 농업 도시의 이제 한계가 일단은 지어서 농사를 지어서 파는 것이 문제고, 이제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광활에서 김제 광활면에서 열심히 이제 감자 농사를 아주 잘 짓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 그 광활 쪽에 그 넓은, 넓은 돈에다가 다 비닐하우스를 해서 감자를 하니까 비닐하우스가 끝이 없습니다.
아, 그렇겠네요.
<laughs> 끝이 안 보이게 비닐하우스를 해서 제주도 감자가 끝나고 제주도 감자가 끝나고 그다음에 김제 감자, 그다음에 강원도 감자로 넘어갑니다.
예.
강원, 감자 스케줄이.
아, 그렇군요.
예, 요즘에는 쌀, 쌀보다 오히려 가-, 광활 감자가 더 유명해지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김제 지역의 특산품이 감자가 된 게 아닐까요? <laughs> 예.
그럴 것 같아요. 이제 쌀에서 감자로 변할 것 같아요.
예. 어, 그, 그 정도로 하면은 특산물이 이제 감자로 변하게끔 되겠네요.
그래서 예, 이제, 예, 감자가, 감자 점유율이 상당히 높아요.
네. 이야, 그렇군요.
<laughs> 이제 몇 프로인지는 이제 그 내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은 비닐하우스가 끝이 없다는 거. 그 다음에 감자가 맛있, 맛있고.
네.
그래서 이제 그, 그래서 이제 일단은 파는 거.
음.
이제 다들 그러는 것 같아요. 이제 지방자치단체마다 가장 애로사항이 지방자치단체에서 생산된 농산물을 어떻게 팔 것이냐, 어디다 팔 것이냐, 어, 어디다 어떻게, 누구한테.
예. 그쵸. 숙제죠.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열심히 그것 때문에 노력을 하면서 그 지평선 브랜드를 유지하기 위해서 지평선 축제를 더 잘해야 되고, 지평선 축제를 잘하면은 농산물 지평선 브랜드가 높아가니까 조금 소비자한테 접근하기가 쉽고.
예. 네. 그렇겠네요. 아. 그럼 이 지평선 축제가 그 농산물 판매를 위한 어떤 그 하나의 그 탈출구가 되는 거네요.
그렇죠.
예.
어, 비빌 언덕이고, 비빌 언덕이고 그 지평선 축제를 통해서 김제를 알리고, 김제를 알리는 것 자체가 브랜드니까.
어, 그렇죠. 예. 음. 네. 오늘은 전북 김제의 임상기 기자님과 함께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아, 우리 임상기 기자님께서는 앞으로도 우리 유림사회의 큰 변화에 역할을 해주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으면서 이 시간 마무리할까 합니다. 아, 지금까지 말씀 감사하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